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입니다. 이 마지막 날에 어떤 말씀을 주실까 기대를 했어요. 예, 제목은 당신의 빛은 반드시 빛나야 합니다. 입니다. 당신의 빛은 반드시 빛나야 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그리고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빛은 드러내어 보여주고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아멘. 여기 빛의 역할이 두 가지가 나와 있네요. 하나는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 밝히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빛은 어둠과 논쟁하지 않습니다. 빛은 그저 비추고 어둠을 몰아냅니다. 당신은 세상의 빛입니다. 이는 당신이 어떤 환경에 있든지 얼음, 어둠을 몰아내고 계시를 가져온다는 뜻입니다. 또 빛은 방향을 제시하고 진리를 드러냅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의 삶은 속임수를 드러내고 소망을 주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의의 길을 밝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안에 있는 그분의 영광이 일상생활의 모든 부분을 통해 빛나기를 기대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말, 행동, 사랑의 행위, 증거를 통해서 그분의 생명과 의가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주님께서 당신에 대해 하신 말씀의 깊은 뜻을 다시 한번 주의 깊게 보십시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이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세상에 빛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우리가 누구인지로 내 존재로 예, 존재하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까 내가 세상의 빛인 것을 인식하고 그 빛을 나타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둠이 쫓겨나가게 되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동네가 그 빛을 숨길 수 없습니다.
왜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높은 곳에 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나와 관계된 내 세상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그 빛을 보게 되겠지요. 집안 모든 사람에게 그 빛이 비치게 되고 또 점점 점점 그 빛이 확산되어서 내 세상으로 그 빛이 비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그 빛을 보고 예, 우리의 그 착한 행실, 착한 행실이 무엇입니까? 예, 선한 일, 예수님께서도 선한 일을 행하셨잖아요. 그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것, 예, 빛으로 어둠을 쫓아내는 것, 마귀에게 눌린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것, 예, 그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어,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런 일들을 행할 때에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세상 가운데 나타나죠. 그 결과 예, 사, 사람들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숨겨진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거절하십시오. 조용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거절하십시오. 당신의 믿음이 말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긍휼이, 그 사랑이 이끌게 하십시오. 당신의 말, 행동, 인생관이 그리스도와 그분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대한 당신의 확신을 드러내게 하십시오. 아멘. 우리가 정말 복음에 대한 그 확신을 예, 드러낼 때에 우리의 말과 행동과 그 인생관을 통하여서 그것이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아직 성경을 읽지 않은 사람들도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아멘. 왜요? 우리는 그분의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편지는 글로 쓰여 있죠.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는 글입니다. 우리의 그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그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 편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말씀의 표현입니다. 또 우리는 그분의 영광의 광채입니다. 그분의 영광, 그런데 그 광채라는 거예요. 그 영광의 나타남이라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예, 거듭났죠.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을 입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스라엘 땅을 거느리시고 예, 그 선한 일을 행하셨던 것처럼 이제 진리의 말씀으로 거듭난 우리가 육신을 입고 예, 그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당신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과 빛으로 당신의 세상, 환경, 주변 사람들의 그 삶을 비추십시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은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성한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타오르는 빛, 밝게 빛나는 빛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리, 의, 은혜의 복음으로 당신의 세상을 밝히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뭔가 어떤 다른 존재가 되어서 그때 내 세상을 비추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예, 세상의 빛이 되었습니다. 어떻게요? 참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빛을 그대로 발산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혼이 변화되지 않으면 이 빛이 나타날 수가 없어요. 이 빛이 너무나 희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혼이 정말 말씀과 기도로 깨끗해지고 날마다 날마다 변화하면 그 영 안에 있는 빛이 제한받지 않고 그대로 나타나는 삶을 우리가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그 삶을 삽니다. 아멘. 예, 새해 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당신이 누구인지로 존재하십시오. 당신은 세상의 빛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빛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당신의 세상을 밝게 밝게 비치십시오. 아멘. 참고 성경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입니다. 온전하고 완전합니다. 흠이 없습니다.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서 빛들로 그들 가운데 나타냅니다. 아멘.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아멘. 네, 어, 우리가 비친 것을 인식하고 바라면 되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구약에서는 영광이 우리 안에 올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위에 임하였다 이렇게 표현했지만 사실 그 영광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우리 영 안에 있습니다.
왜요? 주님이 받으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예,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영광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영광을 정말 제한하지 않고, 예, 제한하지 않고 우리가 밝게 밝게 비추는 삶. 그래서 그 영에 있는 영광이 우리의 혼으로 또 몸으로 우리의 세상으로 나타내게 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면 그 빛이 필요한 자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에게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우리가 그들에게 빛을 비출 때에 그들 안에 있는 그 어둠도 떠나가는 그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예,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빛의 자녀처럼 행해야 되는데 그 빛의 열매가 뭘까요? 네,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세상의 빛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 나의 세상에서 밝게 빛나며 하나님의 사랑, 진리, 은혜로 사람들의 생명을 비춥니다. 나의 빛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고 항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